들리십니까? 아, 아이시대로 조용히 해! 뛰어갈 텐데. <laughs> 이제 왔어, 이제. 아, 어머니 저 한 달 만에 방송합니다. <laughs> 마이크 잘 들리나요? 아, 오랜만에 방송 켜가지고 세팅을 모르겠. 마이크 잘 들려? 노래도 잘 들리고? 보고 싶었어요, 다들? 아, 오늘 또 바로 오자마자 진우띠님께서 또 10개로 Welcome to 찌릉월드를 팬가입 환영합니다. 여기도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예, 살만했어요. 아, 꼬구망, 꼬구망, 꼬구망이 그냥 또 112. 아, 뭐 경찰. 아, 나 경찰에 좀 예민한데. 아, 나 진짜. 아, 왜 그래요? 아이, 착하게 살게요. 죄송합니다. 예? 착하게 살게요. 예? <laughs> 뭐 리액션은 내가 또 준비한 리액션 한번 해야 되겠구만. 우리 또 꼬구망님께서 112를 아따 기가 막히게. 아이씨, 왜, 아, 왜 이래. 충격 바로 고장났네 이거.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노래 꺼, 노래 꺼, 노래 꺼. 아, 겸손해야지. 십선 선비방송? 예, 선비방송. 허키야, 또 한 번에 200개. 최고의 플레이다 우리 허키님께서 또 한 번에. 아, 나 이거 왜 이러냐 이거. 아, 나 이거 고장났나봐. 아, 이거 괜히 샀네. 아, 이거 씨. 200개 따고. 아, 나 왜 이러냐 이거. 아, 또 욕설하면 안 되지. 아씨, 뭐야 이거. 미치겠네. 아, 이거 뭐야 건데. 또 200개 또 고맙습니다. 예. 아, 미치겠네. 뭐 되는 게 하나도 없네. 아. 오늘은 좀 겸손하게 방송하면서, 예. 아, 오랜만에 방송하니까 정신이 없네. 채팅 올라오는 걸 볼 수가 없어요. 아, 또 허키가 또 마지막 또 잠풍 3 더하기 3은 귀요미 찌릉찌릉 또 오랜만에 또 하네요. <laughs> 한 달 만에 하려니까 또 어색하다. 아, 너무 어색한데.
<laughs> 아, 또 키야몽 키야가 또 기다렸다면서 또 100개. 아, 안 쏘셔도 돼요. 고맙습니다. 잘 쓸게요. 100개 기모띠 찌모띠. 오늘은 좀 요거 이건 좀 보여드리기가 좀 그래. 좀 사려야지. <laughs> 아, 또 아리형, 여리형, 여리형 다 기억하고 계신 분들이 또 한 번에 또 별풍선 또 쏴주시는구나. 101개 또 한 번 에로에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렇지, 고맙습니다. 아, 나. 아직 이건 내가 리액션을 준비를 안, 칼을 안 샀는데. 아, 나 칼을 안 사가지고 이건 리액션 어떻게 할 수가 없네. 그래도 뭐라도 해야지. 고맙다. 아, 칼이 없네. 아, 또 진주홍이가 200. 아, 왜 이렇게 많이 쏘세요? 아무튼 프리지오시티님, 제가 또 아이디 또 옛날에 그렇게 많이 쏘신 분은 아닌데 또 이렇게 천사개를 또, 아, 어디서 이렇게 또 돈을 또 가지고 오셔가지고, 아, 천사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또 류승용 김옥지가 또 104개, 104개 또 감사해 쓰겠습니다. 우리 또 방패지기도 옛날부터 내 방송 보던 이 친구, 메이플 때 그때부터 보는 이 친구 또 100개 감사하고요. 진주홍님도 200개 또 감사하고, 날개님 또 100개 또 하지 말라니까 이거. 아, 하지 말어. 어? 응? 어? 뭐? 하산? 에이, 류승용, 아, 103개, 103개를 또 한 번에 102개로 가는 게 아니라 103개를 해. 저는 동료심 없는 사람이에요. 별풍선 없어도 제가 열심히 하면은 그게 들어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안 쏘셔도 돼요. 아, 잠풍이었어? 잠풍이었어요? 예, 저는 기대 같은 거 안 해요. 예. 오신님께서 또 Welcome to 찌릉월드 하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저는 기대 같은 거 안 해요. 예. <clears throat> 아, 야, 이거 두부 왜 이렇게 맛이 없어?
아, 나 씨. <laughs> 아무튼 또 사랑의 또 품 감사합니다. 예. 안 하셔도 돼요, 안 하셔도. 아, 오늘은 얘기하고 좀 소통하고 오랜만에, 얼마만에 이렇게 소통하는 건지 몰라가지고 오늘은 소통하는 방송이니까. 아, 어떻게 다른 또 이렇게 또 다시 찾아와 주시니까 너무 고맙네. 꼬구망님 9개 또, 아, 헤이유 매느님과 또 오쏘님께서 7개, 8개 또 9개까지 올라가. 아니 이거 불량품 샀나봐. 아니 뭐 이러냐 이거 총. 아, 잘못 샀어. 돈 날렸네 또. 아, 왜 이렇게 빠져? 아, 이건 욕하면 안 돼. 욕하면 안 돼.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아, 이게 참, 이게 참. 아, 또 제가 욕설을 잘 안 하는 사람이라서요. 예. <laughs> 이거 원래 출조하면은 두부 먹는 거예요, 원래? 깜빵을 뭐 가본 적이 없어야지. 두부 왜 먹는 거지? 왜 먹는지 모르겠어. 그냥 먹는 거야? 어머니 이거 깜빵 가면 왜 두부 먹는 거예요?
나올 때 먹는 거지.
왜? 왜요?
두부처럼 하얗게 착하게 살으라고.
아, 어머니 갔다 오셨나봐? 어떻게 그렇게 잘하셔? 하얘지라고? 아, 하얘지라고.
참 그때 당시 그때 한 달 전에 딱 정말 이제 으쌰으쌰 해가지고 딱 하려고 하는데 그 시간에 딱 뭐 제가 잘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겠죠. 예. 제가 잘못한 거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반성 많이 하고 뭐 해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네. 왜 정지당했는지는 저거 뭐라고 불러야 되냐 얘들아? 어? 저거 뭐라고 불러야 돼? 아니 DVBDB DBDBDB야? 뭐라고 그래야 돼? 잠령이라고 하기엔 500개를 쌌어. 어? 우리 또, 아, 나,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아, 나 오래, 이거 제가 사회 적응 기간이 필요해가지고 아직 리액션을 너무 갑자기 막 하지 마세요. 아이, 부담스럽게 이거. 자, DBDBD님, 예, 500개는, 요즘 500개 리액션은 오로나민 씨 하는겨? 어? 아, 진짜 나 과부하 걸렸어, 이거. 아, 이거라도 해. 이 교도소에서 이거 뭐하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아유, 씨.
건강하고 활기차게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오랜만에 이거. 오로나민 씨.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아, 제가 적응 기간 내려가지고 죄송해요. 아, 제가 적응 기간 내려가지고 좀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아, 500개 또 잠영원이 또 welcome to 찌릉월드 고맙습니다. 아, 야, 오랜만에 하니까 이게 놀랜다. 아, 왜 미풍양속에? <laughs> 아이, 뭐 미풍양속입니까 제가? 저 이거 눈 노광 시키시려고 제가 시켜드리려고 한 건데. 아, 근데 팬가입을 그 500개를 하셨대? 옛날부터 제 방송을 보신 분은 근데 아이디를 처음 보는데? 저런 영어 아이디는 처음 봐. 응? 아프리카가 이제 욕설이 좀 제재가 심해졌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뭐 처음 오신 분들은 왜 정지당했는지 제가 시청자한테 이제 패드립 먹고 그리고 제가 이제 깔끔하게 그냥 아무렇지 않게 그냥 강퇴하면 되는데 제가 또 쌓이다 쌓이다 보니까 그 친구한테 이렇게 욕설했다고 그래서 이제 정지를 한 달을 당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공인이라고 하니까 뭐 제가 뭐 공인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많은 어른분들도 보시고 어린 친구들도 많이 보니까 이제 욕 같은 거는 안 하는 게 좋죠. 예.
근데 욕, 저도 원래 합방할 때가 제가 욕설이 좀 많아져. 혼자 방송할 때는 괜찮은데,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깔끔한 방송, 재밌는 방송 보여드리면 될 거예요. 몰라요. 저도 미풍양속이라고 써있길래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아무튼 미풍양속을 해를 끼쳤다니까. 그냥 두부가 야 이제 거의 다 먹었어요. 이건 다 먹어야죠. 요거 배부르다 야. 아. 참 기다리면서 제가 <clears throat> 야, 타이밍 참 애매하게 정지가 당한 게 용과 같이도 못하고 신작들만 나올 때 오버워치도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다가 오버워치도 딱 늦어버리고 <clears throat> 참 아쉬운 부분이 많죠. 우리 시청자분들도 저랑 같이 게임하고 싶고 그런 분들도 참 많았을 텐데, 근데 뭐 그게 늦었. 조용히 해 지금! 아, 저 고양이랑 자꾸 싸워. 왜 이렇게 싸우는 거야? 아, 저 방송 지장 있게. 아무튼 소리 질러서 죄송합니다. 예. 근데 오버워치나 뭐 이런 것도 뭐 어차피 늦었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뭐 저만의 또 다른 게임의 맛을 또 보여드리면 되지 않을까요? 예. 우리 팀도 뽑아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오버워치가 LOL을 이겨버렸더라고. 정말 대단한 것 같아. 거의 4년 만에 1위가 바뀌지 않았습니까? 응? 아, 야, 소화. 아, 이거 너무 빨리 먹는데 천천히 먹자. 아우, 소화 안 돼. 어차피 실력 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늦은 거 상관없음. <laughs> 저런 거에 제가 반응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뭐 저희가 뭐 실력 방송입니까? 제가 항상 재밌게 게임하고 그게 제 모토고 제 목표인데.
아우, 짜다. 이제 마지막에 이렇게 짜냐. 아우, 의외로 배부른데요. 이거 두부 하나 먹. 아, 찌릉팬이 또 아이디부터 내 팬이구만. 찌릉팬이 또 기다렸다면서 또 우리 참돔뱃살님도 welcome to 찌릉 아까 하나 감사합니다. 또 찌릉팬이가 또 100개 고맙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clears throat> 오늘은 제가 이거 좀 꺼내기가 조금 그래서요. 예, 이건 좀 자제할게요. 내가 봐도 극혐이더라고 얘들아. 내 방송을 다시 다 돌려봤는데 이거 볼 때마다 이거 주먹이 나가더라고. 더워. 아이 고양이 새끼가 이거 선풍기 또 껐네. 야, 과몽아, 고양이 가져가라 다시. 어? 데려가. 하... 고양이 때문에 다리에 상처 생기고 다리가 지금 말이 아니야. 우리 어머니는 거의 지금 거의 뜯겼어. 발이, 발바닥이. 어? 아, 누가 리퍼 아니랄까봐 이름부터 잘못 졌어. 어? 이름부터. 아, 리퍼야, 일로 와봐. 너 인사해야지. 어?
예뻐, 예뻐.
리퍼?
이거 되게 많이 컸어.
리퍼. 엄청 조그맸는데 엄청 컸어요. 딱 리퍼. 응. 자, 인사해. 잘 보인다. 야, 여기 검해가지고 눈을 봐야지. 어. 얘가 검해가지고, 아, 이게 잘 안 보이네. 어. <laughs> 아유, 우리 또 종합 상식이 또 상식이님께서 또 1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그 인사해.
잘 보인다.
잘 보인다. 얘가 엄청 사고뭉치예요. 이제 3달 됐는데 엄청 사고뭉쳐가지고 요즘에는 이제 랭가랑 같이 막 장난치고 놀더라고. 아, 마지막 하나. 앞으로 더 교육방송, 아주 참교육방송, 아주 재미난 방송. 아우, 트름 나오네. 아우, 배불러 씨. 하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딱 먹고 도화지 같은 찌릉이가 되도록 하게요. 아우, 맛없어. 지금 막 둘이 놀아. 강아지가 고양이한테 잽도 못 쏘더라고. 아주 그냥 이렇게 때리니까 그냥 꼼짝을 못해 그냥. <clears throat> 아, 배부르다. 연인과의 거리님께서 또 5 더하기 5는 귀요미 또 찌릉찌릉 또 55개 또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진짜 이게 한 달이 꽤 빨리 지나갈 줄 알았는데요. 꽤 빨리 지나가지 않더라고요. 예. 처음에 일주일은 빨리 지나간 것 같았는데 일주일은 그냥 진짜 사람같이 살지 않았습니다.